안녕하세요. 당신은 태양, you are the sun, 하 PD입니다. 반갑습니다. 기해년 신미월 계축일 월요일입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십오일 음력 유월 십삼일입니다. 쥐띠, 소띠, 호랑이띠, 토끼띠의 오늘의운세, 오늘의용기, 오늘의희망, 오늘의행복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운세를 들으시고 용기를 갖고 가슴에 희망을 품고 행복을 만들고 창조하시라고 말씀드리는것입니다. 하루하루는 멋진 거예요. 모두 각자가 오늘이라는 도화지에 무엇을 어떻게 그릴지는 본인이 마음먹은 대로 그리는 겁니다. 자, 이제 띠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우주의 주인공입니다. 쥐띠입니다. 쥐띠의 이천십구 년 칠월 십오일 오늘의운세, 오늘의행복입니다. 천구백삼십육 년생입니다. 집안의 모든 일은 가족이 충분히 의논해서 하세요. 외부적인 일도 혼자 해결하기보다는 주변의 의견도 들어가면서 상황을 파악하고 기다리면 좋겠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생입니다. 주변에 사람이 많고 교제도 다양합니다. 항상 밝고 겸손한 자세로 예의를 갖춘 행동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당신에게 큰 도움을 준 줄 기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생입니다. 형식에 얽매이지 말고 실속을 차리는 내실에 충실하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기답게 웃으며 전진하면 좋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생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어려움에 맞서 끝까지 행동하는 마음이 승리와 행복을 가져옵니다. 모두가 순조롭게 해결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생입니다. 남의 말을 하면 좋지 않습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취하거나 버릴 것을 잘 선택하면 좋습니다. 만남을 소중히 하고 정성을 담고 성실하게 대화하세요. 천구백구십육 년생입니다. 상대방을 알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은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힘이 납니다. 다음은 소띠입니다. 소띠의 이천십구 년 칠월 십오일 오늘의운세 오늘의 행복입니다. 천구백이십오 년생입니다. 나는 왜 이럴까라는 감정에 지지 말고 자신의 기쁨을 법과 나누면서 주변을 명랑하게 감싸주세요. 당신은 태양이니까요. 천구백삼십칠 년생입니다. 한 번의 만남은 작은 점과 같습니다. 그런 점과 점이 결국 선이 되고 면이 되어 넓어집니다. 예의와 겸손으로 맺은 진정한 유대의 관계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생입니다. 무리한 계획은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분수에 맞게 세워서 확실하게 성공시키면 좋습니다. 진솔한 사람이 됩시다. 천구백육십일 년생입니다. 눈앞의 현실에서 도망치지 말고 분발하여 자신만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으세요. 하루하루를 진지하게 살아갑시다. 천구백칠십삼 년생입니다. 모두를 위한 방향으로 계획을 수정해서 추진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진심에는 진심으로 보답한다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생입니다. 진정한 연애를 하고 싶다면 나약한 자신을 바꾸어야 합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더 강하고 더 높고 깊은 자신이 되어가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다음은 범띠입니다. 범띠의 이천십구 년 칠월 십오일 오늘의운세 오늘의 행복입니다. 천구백이십육 년생입니다. 서두르지 마시고 된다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기다리면 시간이 걸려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건강 관리 잘 하세요. 천구백삼십팔 년생입니다. 인간은 살아있는 한 고민이 있고 숙제가 있습니다. 그 고민과 숙제를 어떻게 해결하는가는 자신이 스스로 도전해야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생입니다. 자신의 인생을 사랑하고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묵묵히 꿈을 향해 노력하는 당신은 멋진 사람입니다. 하루하루를 충실히 진지하게 최선을 다하면 복운이 열려서 추진하는 일도 잘 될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생입니다. 중요한 것을 놓칠 수 있습니다. 사소한 일로 따지고 소란을 피우면 주변 사람을 지치게 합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생입니다. 노력하고 노력해서 나도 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성실하게 지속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태양처럼 당당합시다. 천구백팔십육 년생입니다. 좋은 충고를 잘 실천하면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당신은 복운이 있어 잘 될 것입니다. 다음은 토끼띠입니다. 토끼띠의 이천십구 년 칠월 십오일 오늘의운세, 오늘의행복입니다. 천구백이십칠 년생입니다. 자기 자신을 지배할 수 있는 사람은 진정한 자유입니다. 마음이 자유로운 사람은 현명한 사람이고 자유를 가치 창조에 사용합니다. 천구백삼십구 년생입니다. 마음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천천히 추진하세요. 자기 자신을 풍요롭게 만드는 그 무엇인가를 찾아서 자신만의 개성을 가꾸시면 좋겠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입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월요일은 조용히 잘난 척 하시지 마시고 부드러운 말과 겸손한 행동으로 보내시면 좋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입니다. 넓은 아량으로 포용하고 베푸는 자세를 보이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태양이니까요. 천구백칠십오 년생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더 나은 자신을 추구하면서 진보하려고 합니다.
자기답게 계속 성장하면서 불모, 불만족한 일도 만족하게 즐겁게 충실해야 좋은 일도 생기고 행복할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생입니다. 내가 세운 계획을 진행한다는 것 자체가 행복한 일입니다. 철저히 노력하세요. 주변을 도운다는 입장에서 일하면 더 발전할 수 있습니다. 태양처럼 빛나게, 태양처럼 당당하게 전진합시다. 이상입니다. 여러분, 매주 토요일은 행운의 숫자를 일곱 개 드리고 있습니다. 기대하시고 복은 있는 분 좋은 일 있을 것입니다. 항상 복운은 자기로부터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의 운세, 용기, 희망, 행복을 쟁취하실 모든 분께 축하를 드립니다. 쥐띠, 소띠, 호랑이띠, 토끼띠 분들 축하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멋지게 승리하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